도경찰청, 도교육청이 참여하는 실무협의회를 구성해 치안행정과 지방사회 각계각층이 참여하는 경북 치안행정 길라잡이 정책연구단을 출범시켜 경북자치경찰 대학생 앰버서더를 구성해.
그 누구보다 경북을 잘 알기에 그 누구보다 빠르고 정확하게 경북 자치경찰이 여러분의 안전을 지키겠습니다.
교육감님 그리고 이춘우 위원장님 감사와 환영의 인사를 드립니다. 보는 시각, 경찰의 역할에 대한 기대, 그리고 경북도의 치안에 대한 관심이 긍정적인 방향으로 변화하고 있다는 점은 분명합니다.
공무원이 하는 역할이 뭐냐? 제일 큰 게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켜야 돼요. 그 국민과 생명과 재산을 누가 지키나 이게. 제일 앞장서서 하는 건 경찰입니다. 그 다음에 소방이 있고 더 나아가서 나라 지키는 군인이 있습니다. 이 년 전에 일인 것 같습니다. 경찰서를 왜 짓느냐? 국가경찰서는 한 경상북도 같으면 한 두 군데만 있습니다.
보였습니다. 이어서 축사가 있겠습니다. 먼저 배한
먼저 이래 들으신 것 같습니다. 저는 축하 위주로 하겠습니다. <laughs> 시작되는 것이 도민들의 행복에 가장 중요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특히 우리 학생들의 경우에
또 이게 그 종사자들이 많이 오셨는데.
으로 이에 표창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예, 질문 받으십시오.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각 외쳐보겠습니다.
자치경찰위원회가 이제 일 년이 지났습니다만 저희들 성과라고 한다면 어, 지난 거의 백 년 가까이 어, 중앙 집권 하에서의 경찰이 이제는 국민을 향해서 어, 그 눈을 더 돌렸다는 데 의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지방자치의 가장 큰 목적이 도민들을 안전하게 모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발전되고 새로운 제도를 모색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파출소가 국가에서 관리한다 하는 것은 이게 문제가 많습니다. 피부에 와닿는 건 파출소인데 파출소가 자치경찰로 완전히 넘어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